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두 반갑습니다. 진에스퍼입니다. 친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트림 난다. 오늘 제가 그거 첫 끼이자 오늘 하루의 마지막 끼니로 치킨을 시켜 먹었거든요. 그 치킨 2마리에 거기 라면사리 추가해 가지고 그 숯불 양념치킨이었어요. 숯불 양념치킨에 그 숯불 그 바베큐 소스에다가 라면을 볶아 가지고 오는 그 라면 2개가 추가를 하면은 오거든요. 그걸 치킨 1 마리에 라면 2개에 거기에 떡사리까지 이렇게 해 가지고 혼자 다 먹었어요. 와, 이게 어떻게 다 들어갔지? 나 먹고 나서도 제가 놀랐어요. '아, 이거 남으면은 치우기 귀찮은데.'라고 생각을 하면서 계속 먹다 보니까 꾸역꾸역꾸역 먹다 보니까 다 먹었어요. 대신에 제 위장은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. 아, 이보시오 주인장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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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이보시오 주인장, 여기 집이 너무 좁다오 이라면서 이보시오 주인장, 이 위가 너무 좁소, 좀 늘려주시오 이라면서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진짜 오랜만에 가식을 했어요. 근데 <laughs> 아무튼 그리고 지금 소화가 지금 좀 잘 안 되고 있어 갖고 약간 제가 언제 갑자기 방송을 종료하고 화장실로 튀어갈지 몰라요. 웁! <laughs> 읍! 이러면서. 제 VRChat 그룹 사람들이 이제 뭔가 활동 범위가, 이 커뮤니티를 즐기는 이 활동 범위가 점점 점점 늘어나서, 늘어나다가 이제 현실에서도 이제 자주 모임을 가지기 시작하고, 얼마 전에는 그 VRChat <laughs> 그 그룹 사람들이 뭐 단체로 일본 여행도 갔다 오고 뭐 이렇게 했다고 했었잖아요. 이번에도 이번에 그거 AGF에 사람들이 또 단체로 놀러 간다고 하더라고요. 아, 부럽다. 좋겠다. 나는 일인데. <laughs> 물론 일이 아니라도 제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, 갈 수 있는 상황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요. 비싸. <laughs> 비싸고 그다음에 너무 빡세. 일정이 너무 빡셉니다. 저는 이번 지스타 갔었었잖아요. 저 지스타에서도 이번에 진짜 고생하고 한 제가 지스타 다녀오고 나서 제가 한 3일은 고생을 했죠. 몸살기 때문에 제가 한 3일은 고생을 했었죠. 아, 근데 이번 AGF는 어떨런지 저는 거기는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. 거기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진짜 오타쿠들의 진짜 오타쿠 페스티벌이잖아요. 오타쿠들의 성지잖아. 어 거기 그런 데에 저 같은 일반인이 간다면은 아마 버티지 못할 거예요. 너 왜 점점 가까워 씨 놀래라. 어. <laughs> 아 씨. <laughs> <laughs> 아니 여기서 호러를 찍네. <laughs> 아니 다가오는 건 알고 있었는데. <laughs> 아니 저 아니 쩌리스프라이 아니 다가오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그게 뒤돌았고 "너 왜 다가오니?"라고 이렇게 얘기하려고 딱 뒤돌아봤는데 그 타이밍에 또 쟤가 또 앞으로 다가와 가지고 제 얼굴이 바로 내 얼굴 앞에서 바로 마주쳤는 거예요. 그래 갖고 어 뒤돌자마자 애가 풀로 제 얼굴을 <laughs> 아니 이게 어 당연히 놀라지. <laughs> 어 숨 놀래라. 어 놀래라. 너 또 왜 여기로 왔니? <sighs> 너 또 왜 여기로 왔니? 저리 가. 가. <laughs> 가. <laughs> 어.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었죠? 내가 무슨 얘기했었지? 힘들었어. <laughs> 근데 이제 쪼끔 이게 쪼끔 더 이제 좀 오타쿠스러운 행사? 인 그 AGF에는 얼마나 더 심하겠어요. 거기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그 작년이랑 지난 AGF 행사들 그거 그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영상들 보면은 완전 가관이더만요. 가관? 아무튼 나 그거 보고 경악했어요. 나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. <gasps> 이러면서 '이게 뭐야? 이게 뭐 하는 거야?' 이러면서 하면서 '일본인가?' 이랬는데 거기 뒤에 보이는 "야, 너 왜 또 일로 와." <laughs> 또 뒤에 보이는 물품 보관함이라는 그 한글. <laughs> 이게 한국이야? 이게? <gasps> <laughs> 믿을 수가 없어. 어. <laughs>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트래커가 이게 떨림이 그렇게 있지도 않고 어 에이 가! 가! 어 씨 얼굴 치워. 가! <laughs> 제 앞에 지금 사슴이 서 있어요. 가! <laughs> 예, 그러면은 저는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가 길게 길게 수다 떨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뭔가가 그럴 응. <laughs> 모두 지바지바 짐바. 뿅. 오이씨. <laughs> 야, 너 씨. <laughs> 제가 마지막에 저렇게 <laughs> 한 건 저질러 주네요. 모두 바이. 주말 잘 보내세요.